안녕하십니까, 농사의신 농신입니다. 오늘 고추밭에 와봤습니다. 7월 3일이고요. 지금 한창 고추들이 무럭무럭 잘 자라고 있습니다. 이 시기에 고추를 이제 다 수확을 하기 위해서 어떤 또 방법을 써야 되는지 오늘 방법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본적으로 지금 현재 마른 장마입니다. 장마가 이제 본격적으로 진행되었는데도 거진 비가 오지 않는 마른 장마가 이어가기 때문에 고추들 이제 물시설이 되어 있거나 또는 관주를 마음대로 할 수 있는 분들은 작황이 지금 좋은 것 같고, 근데 물시설이 관주가 되어 있어도 물을 마음대로 가물어서 물이 없어서 못 주는 분들이나 또는 그렇게 시설 자체가 안 되어서 하시는 분들은 고추 작황이 전체적으로 오늘 원래 많이 좋지 않는 걸로 파악이 되어집니다. 저희 집도 뒤에 보시는 것처럼 고추가 예년 같으면 키가 아마 1m 훨씬 넘었어야 되는데, 고추들은 지금 현재 크기는 자체가 고추가 원래는 이제 선택을 잘해서 그런지 품종은 좋은 것 같습니다. 좋은데 지금 고추들이 검푸르 이렇게 파란 고추에서 지금 약간 검은 빛을 냅니다. 이 검은 빛 내고 난 다음에 고추들이 빨간색으로 이제 변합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완전히 고추가 빨갈 때, 홍고추 때 수확을 하면 되는데, 그것은 이제 한 다음 주에 제가 알려드리고요. 지금 고추 포기마다 한두 개씩 다 지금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고추가 이제 검은 빛을 내다가 이제 빨간 빛을 내려고 합니다. 끝부분 이렇게 고추들이 색을 내려고 이제 준비를 하는데요. 빅포 고추 이제 원래 요 품종은 처음 해보는데 고추도 지금 보시는 것처럼 많이 달리고 고추가 이제 크고 좋은 것 같습니다. 좋은 것 같고, 근데 지금 현재 날씨가 너무 가물어서 고추들이 쭉쭉 뻗어야 되는데 지금 현재 약간 끝부분이 굽는다든지 고추가 약간 구워지는 고추가 많아요. 지금 전체적으로 보면. 그래서 지금 현재 이번에 이제 고추밭에 어제 약은 이제 블랙포스라 해서 나방 전문약을 한번 쳤고요. 살충제. 그리고 그 에이플 해서 살균제 한번 넣었고요. 그래서 고추가 지금 잘 자라지 않는 것 같아서 영양제도 한번 넣어서 엽면 시비를 같이 한번 했습니다. 했고, 지금 현재는 고추가 이제 고랑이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전체적으로 수분이 많이 부족하고 저희 고추밭에 제가 이렇게 진단을 해보자면 수분 물이 많이 좀 부족한 것 같아요. 부족하고 그리고 영양분도 지금 부족한 거, 잎이 두껍지가 않고 약간 얇고 지금 전체적으로 잎이 진해야 되는데 진하지 않고 약간 연합니다. 연한 연두색을 띠고 있어서 이렇게 계속 진행이 되면 고추들이 병을 바로 옵니다. 바로 오고, 그리고 고추들도 수량도 적게 열려요. 꽃도 적게 피고. 그래서 지금 저는 물이 지금 현재 저희도 관주 안에 해놨지만 마음대로 좀 물을 많이 줄 수는 없는 상황이어서 지금 현재 물을 비로 한번 주고 추비를 한번 더 주려고 지금 생각하고 있습니다. 생각하고 있고, 지금 현재 물을 줄 수 없는 분들은 위에 엽면 시비 영양제 한번 살포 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이제 어제 농약 칠 때 그렇게 한번 넣어서 살포를 했고요. 지금 현재 보시는 것처럼 고추 우리 이제 심은 빅포 같은 경우에는 물을 좀 많이 이렇게 필요로 하는 고추 품종입니다. 그래서 지금 물을 너무 자주 주지 않아서 그런지 고추 키가 예년보다는 확실히 키도 작고 고추가 좀 이렇게 생육 상태가 좀 못한 것 같아요. 그렇지만 지금 아직 고추 수확을 하려고 하면 한 20일 정도 있으면 첫 고추 수확을 할 것 같은데요. 그 전에 고추를 다시 크게 키울 수 있는 재배하기가 좋게 지금 빨리 한번 약도 정기적으로 잘 쳐주고 재배를 지금 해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이렇게 한번 보시면 고추가 이런 고추는 상당히 큽니다. 지금 20cm도 넘고 하는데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혹가다가 이런 것은 이제 벌레가 나방류가 이제 총채벌레 들어가서 이제 뚫고 들어가 갖고 이제 구멍을 내서 지금 이런 건데, 전체적으로는 지금 보시면 요즘 하는 게 저도 나방류의 약을 찾지만 이렇게 총채벌레라든지 나방류에 이렇게 들어갑니다. 고추밭에 고추에 이렇게 들어가서 고추를 파먹는 거죠. 그래서 지금 현재 고추밭에 이렇게 약을 쳐주셔야 됩니다. 안에 이 벌레들이 들어가 갖고 있어요. 지금 보시면 이렇게 안에서 파먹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총채벌레라든지 나방류 약을 꼭 쳐주셔야 되고요. 전체적으로 보면 지금 한두 가지 좀 보이는 게 있어요. 그래서 우리 유튜브를 보시는 분들도 고추밭에 잘 살펴보시면 지금 현재 작황이 대부분이 좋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우리나라 전체적으로 보면 예전만큼의 작황은 되지 않을 것 같은데, 그래서 이제 고추밭에 좀 더 자주 가보시고 신경을 좀 많이 쓰셔야 될 것 같습니다. 저희도 이제 이 밭은 이제 약간 모래땅이라 물을 좀 많이 필요하는 밭이고, 다른 밭들도 한번 가보면 알겠지만, 물이 이제 원래 같은 경우에는 이제 물 관주라든지 땅이 이제 성질에 따라서 고추 작황이 차이가 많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영양분이 좀 부족한 그런 밭이라든지 그런 고추 밭은 가갖고 한번 자주 자주 좀 점검을 할 필요성이 확실히 있는 것 같습니다. 여기 고추밭은 이제 방금 보고 온 고추밭하고 달리 다른 밭인데 땅 자체가 약간 땅 성질이 이제 그래 많이 모래땅이 아니고 하기 때문에 원래 그치 가뭄해는 충분히 이제 수분기가 많았습니다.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고추 키가 방금 보셨는 밭보다 월등히 키도 크고 고추도 많이 달려 있습니다. 많이 달렸고, 지금 이렇게 고추 밭에도 보면 파란색으로 있는데 이렇게 아래 농약을 쳐도 이렇게 노린재가 있네요. 이렇게 보시면 이게 파란색도 노린재입니다. 노린재. 노린재도 이제 고추밭 혹하다 있어요. 이렇게 보면 노린재도 있는데, 심한 밭은 노린재 약도 쳐주셔야 됩니다. 노린재 검은색도 있고 이렇게 파란색도 있고 종류가 다양하게 많습니다. 많고 한데, 그런 약도 한 번씩 또 쳐주셔야 되고 밭에 자주 보셔야 돼요. 원래 같은 애는. 그리고 고추도 보면 그 방금 보셨는 밭하고 달리 고추가 윤기가 더 많고 고추도 이제 달려 있는 것도 상당히 많고 고추가 물 수분기가 충분해서 그런지 고추도 탄력성도 있고 고추도 굽어는 것이 잘 없고 쭉쭉 잘 빠졌어요. 전체적으로 지금 새로 달리는 것도 그렇고 이렇게 보시면, 그래서 고추 농사는 이렇게 보시면 고추도 요즘은 수분이 많이 필요하다 하는 겁니다. 날씨에 따라 다르기 때문에 지금 한번 보십시오. 이 고추 자체도 여기도 이제 고추가 반들반들하고 좋습니다. 이렇게 윤기가 나고, 고추가 이렇게 반들반들하고 키도 이 가지들이 쭉쭉 뻗고 이렇게 해야 돼요. 그래서 지금 현재 너무 이제 비가 자주 와야 또 이제 추비도 하고 뭐 2차, 3차 추비도 하는데, 대부분 이제 2차, 3차 추비 하시는 분도 있고 아직 못한 분도 있는데, 이럴 때는 이제 농약 살포하실 때 엽면 시비로 한번 영양제를 한번 주시는 것도 나쁘지는 않다. 그리고 지금 현재 고추 끝이 약간 이렇게 썩는 거 보시면 고추 밭에 끝 썩은 병 요런 것도 이제 혹가다 또 한두 개씩 발생을 합니다. 그래서 원래 그치 고추가 저희도 이렇게 보시면 끝 썩은 병 이렇게 발생하고 하네요. 그래서 원래 그치 이제 고추 농사나 다른 농사도 그렇고 이렇게 힘든 해가 잘 없었습니다. 없었는데 원래는 진짜 밭에 자주 가보셔야 되고, 지금 저희도 보면 이 고추 밭은 이제 우리 고추 농사를 세 군데 짓고 있는데요. 그 중에서 이제 원래 처음으로 고추를 재배하는 땅입니다. 그리고 논이고, 보시는 것처럼 고추 지주대 높이 1m 30cm 높이만큼 키가 아마 컸고, 고추들도 작황이 아주 좋습니다. 역시 모든 농사는 이제 돌려짓기 하지 않는 땅에 해야 작황도 좋고 큰 것 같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고추도 정말 좋습니다. 이 밭은 고추 자체도 크고 좋고 한데, 역시 매년 지었던 밭은 고추를 재배해 보면 병도 많이 하고 작황도 그렇게 마음에 들 만큼 좋은 거는 좋게 재배는 되지 않는다. 그래서 될 수 있으면 같은 품종을 하면 그 다음에 다른 품종을 하시는 것이 맞지 않겠나 그렇게 생각이 되어지네요. 지금 이 밭은 이렇게 고추를 보시면 병도 없고 전체적으로 고추 키도 크고 고추도 좋습니다. 좋은데 확실히 원래는 이제 밭이나 이런 데보다는 논에 고추를 심은 분들이 농사가 잘 되고 또 작황도 좋은 것 같습니다. 저희도 이제 고추 농사만 부모님이 몇십 년째를 짓고 계십니다. 지금 아버지가 이제 70이신데 거진 20살 어릴 때부터 농사를 지어서 50년을 지어도 원래 그치 고추 농사 짓기 힘든 애는 없었는 것 같아요. 아버지께서 말씀하시기를. 그런데 이제 논에 이런 데는 보면 같이 심었고 같이 약치고 같이 해도 고추가 이렇게 좋습니다. 윤기가 나고 반들반들하고 고추도 많이 달렸고, 지금 현재 꽃 위에 꽃 피는 것들도 좋고, 여기는 이제 관주 시설을 되어 있지 않고, 지금 다른 밭에는 저희는 부직포 다 깔고 하는데 이 밭은 부직포도 아직 깔지도 않고 해도, 왜냐하면 이제 첫해 농사 짓는 땅은 탄저병이라는 병도 잘 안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른 밭에는 매년 했던 밭은 이제 탄저병 위험도 있고 하니까 부직포를 깔았습니다. 무조건 까는데, 보시는 것처럼 이제 세 번째 제가 밭 구경을 시켜 드리는데 이 밭은 고추들이 정말 좋습니다. 세 번째 밭이 최고 좋고 고추 자체도 많이 달렸고 굵고, 고추가 같은 품종 같은 날에 심어도 이렇게 차이가 많습니다. 그래서 고추 농사는 본인이 이제 많이 노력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렇게 땅 토질이라든지 그해 이제 날씨 조건에 따라서 차이가 많은 것 같습니다. 많은 것 같고, 지금 제가 볼 때는 이 밭은 원래 이제 수량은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 지금 현재 우리나라에서도 고추 농사 짓는 분들도 논이라든지 지금 이런 분들은 작황이 좋은 것 같고, 저희도 이제 밭이라든지 그리고 땅이 이제 모래땅, 가뭄이 많이 드는 땅은 확실히 작황이 좋지 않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는 아직 비가 자주 온다는 또 일기예보도 없고 해서 될 수 있으면 고추 농약 칠 때 엽면 시비, 농약과 같이 엽면 시비 해주시는 거 좋고, 이렇게 보신 것처럼 밭에 잘 살펴보시면 노린재도 있고 하니까 한 번씩 보시고, 지금은 탄저병 약보다는 이제 살충제 위주로 농약을 쳐주시는 것이 좋지 않겠나 그렇게 생각이 되어집니다. 그리고 이제 작년 저작년 고추 농사를 계속 지었던 분들은 더 관심 있게 보시고요. 보시는 것처럼 고추를 처음 농사 지었던 땅의 고추들은 대부분 원래 그래도 작황은 그렇지 않은 땅보다 훨씬 나을 것 같아요. 한번 보십시오. 고추가 얼마나 크고 좋은지. 그래서 뭐든지 땅은 이렇게 했던 땅보다는 새로운 땅에 하는 게 나을 것 같고요. 다음 주 이제 7월 한 중순 말쯤 되면 고추를 수확하는 지역도 있을 것 같습니다. 어떤 고추를 수확하면 또 고춧가루가 곱고 또 돈을 많이 받을 수 있는지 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 7월 10일 다음 주쯤 되면 이제 일부 지역에서는 고추를 첫물 수확할 수 있는 지역도 있고, 저희 지역 같은 경우는 이제 한 20일 기어야 첫물을 수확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다음 주에는 어떤 고추를 수확을 하면 고춧가루도 곱고 또 가격도 시중에서 많이 받을 수 있는지 그런 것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이제 고추밭에 비가 자주 오지 않으니까 탄저병보다는 지금 현재는 고추가 비가 좀 자주 와야 그래도 고추가 이제 영양분을 빨아먹는데 그렇지 못하기 때문에 뿌리에서 지금 영양분을 많이 못 먹습니다. 그래서 살충제나 이렇게 칠 때 혼용이 되는 농약, 영양제 엽면 시비 해주시면 지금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다음 주에 또 고추 작황에 대해서 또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농사의신 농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